답변 드리겠습니다. KCTV 변미루 기자입니다. 오늘 정부가 현행 거리두기 연장 발표했는데요. 제주형 거리두기 계획은 무엇인지 궁금하다는 질문입니다.
예, 이따가 오후에 말씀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미디어 제주 홍석준 기자입니다. 백신 접종 후 중증 이상 반응 신고 사례 2건이 있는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증상인지 궁금하다는 질문입니다.
예, 우리 백신 접종 팀장님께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현재 어제 5월 20일자로 중증 이상 반응 신고가 2건이 접수됐습니다. 개인 정보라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기는 곤란합니다만은 어제 그 2건 모두 5월 20일 날 화이자 백신 1차 접종을 하고 2차 접종을 맞은 후에 증상이 나타나서 지금 서귀포 의료원과 한라병원에 지금 입원한 상태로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그 이상 여부 모니터링은 계속 지속할 예정입니다.
KBS 민소영 기자입니다. 중증 이상 질문과 덧붙여서 중증 이상 반응 보인들의 연령대 설명이 부탁드린다는 질문입니다.
연령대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긴 좀 조심스럽습니다만은 지금 70대와 80대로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JIBS 신용경 기자입니다. 삼양이동 해수사우나는 코로나19 확진자가 15일 하루만 방문한 것인지, 그리고 추가 확진자가 사우나에서 나올 가능성은 얼마나 되는지 궁금하다는 질문입니다.
네, 제주특별자치도 역학조사관 김미아입니다. 본 사우나 같은 경우는 저희가 1차적으로 사용된 그 기록을 명부를 중심으로 해서 먼저 안내가 돼서 검사가 진행되고 있고, 그 결과에 따라서 아직 아무도 확진자는 없습니다. 하지만 추가로 더 혹시라도 명부를 작성하지 않은 분이 있는 것을 고려해서 공개를 했습니다.
KBS 민소영 기자입니다. 화이자 백신 물량 확보에 따른 접종 재개 계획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다는 질문입니다.
현재 그 화이자와 아스트라제네카가 접종을 지금 하고 있는데 화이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주일 단위로 물량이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제 화이자가 한 5,850회분이 지금 내려올 예정이고, 아스트라제네카 같은 경우도 이제 5월 21일과 24일 사이에 16,260회분이 내려올 예정이라서 지금 예방접종 수급에는 문제가 없을 걸로 보고 있습니다.
추가 질문 없으십니까? 더 이상 기자단 질문이 없어 금일 브리핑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